Wow, 여길 좀 봐. 겁쟁이들은 알아서들 도망가. No doubt. 보고 있나 내가 꼬면 너네들도 하든가. 꼭꼭 숨어라. 네 머리카락 보일라. 어딜 봐. 스케일이 달라 여긴 motherfucking do or die.
안녕하세요. 저는 레이디바운스의 박민지라고 합니다. hoseo 선배님들이 꾸미는 드림 스테이지를 보게 되었는데요. 선배님들의 춤과 단합된 모습이 너무 인상 깊었는데 마침 대학교 진학에 고민하던 중에 서울호서예술전문학교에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레이디 바운스 팀을 하면서 팀의 일원으로서 열심히 노력해서 다 같이 외국 대회에서 수상을 하는 게 목표입니다. 앞으로 정말 재밌고 좋은 추억 많이 많이 같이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얘는 쉬지 않고 갔었지. Man, I'm everywhere like oxygen.